연예계를 뒤흔든 사기의 진실, 천록담의 가장 믿었던. 한국 연예계를 뒤흔든 한 폭로가 세간을 충격에 빠뜨렸다. 가수 별표 별표 천록담, 추록댐, 이 눈물을 삼키며 밝힌 고백, 내가 바보였다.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날 속였다. 는 단순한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실을 보여. 그는 방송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돈으로 집을 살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사람을 믿었죠. 너무 믿었어요. 이 짧은 한마디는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전율처럼 다가왔다. 그리고 그가 당했다는 피해 규모 수억 원대가 공개되자 온라인은 순식간에 폭발했다. 1. 신뢰의 덫, 완벽히 설계된 연예인 맞춤형 사기. 천록담이 겪은 피해는 투자가 실패한 결과가 아니라 투자라는 형식을 빌린 정밀한 심리 조작의 산물이었다. 가해자는 먼저 연예인이라는 직업적 특성, 인맥의 폭은 넓지만 금융 실무의 비정규성이 크고 일정이 불규칙해 세부 검증을 위임하는 경향을 꿰뚫었다. 접근은 느리고 섬세했다. 팬덤 데이터, 글로벌 플랫폼, 수익 분배 같은 그럴듯한 키워드로 대화를 시작하고 이미 성공한 듯 보이는 가짜 레퍼런스, 로고, 제휴서한 스크린샷, 행사 사진을 반복 노출해 정상성을 체감시키는 방식이다. 핵심은 심리적 관문을 하나씩 통과시키는 절차다. 1단계, 권위 부여, 유명 기업기관 로고 삽입, 유명 인사 알고 지낸다는 말, 회의장 스튜디오 사진으로 큰일처럼 보이게 만든다. 사람은 포장된 권위를 실제 권위로 곧잘 착각한다. 권위 편향. 2단계, 친밀감 구축, 오래 같이 일했다. 는 과거 서사. 형, 누나, 동생 호칭, 사적인 고민을 나누는 식사 자리. 친밀감은 합리적 경계심을 무디게 한다. 친밀 편향. 3단계, 군중 효과, 여럿이 이미 들어왔다. 이번 라운드는 곧 마감 같은 문구로 놓치면 손해, FOMO를 자극한다. 다수가 선택했다는 신호는 개인의 판단 비용을 낮추는 강력한 유인이다. 4단계, 문서의 환상, 계약서, 투자 제안서, 정관 사본을 두껍게 쌓는다. 하지만 실체는 페이퍼 컴퍼니, 주소는 가상, 법인 등기부는 위조 변조 또는 휴면, 양, 양, 위 문서는 진실성의 증거가 아니다. 5단계, 집행 분산 지연, 소액부터 입금 유도 오른쪽 화살표 예정 배당 티저로 신뢰 강화 오른쪽 화살표 본격 증액 오른쪽 화살표 소통 창구 분산, 법무 재무 운영 각각 다른 담당, 오른쪽 화살표 결정적 시점에 연락 단절. 천록담이 처음엔 의심했지만 너무 많은 사람이 함께하고 있어서 믿었다 고 회상한 대목은 가해자가 얼마나 군중 신호와 사회적 증거, 소셜 프루프를 치밀하게 설계했는지를 방증한다. 유명 기업 로고는 제일 먼저 의심해야 할 대상이지만 대중은 오히려 그것을 검증 끝 위 표식으로 받아들이기 쉽다. 여기에 글로벌 팬덤 플랫폼 같은 기술 확장성 서사가 더해지면 사람들은 미래 이익의 그림을 먼저 본다.
그 순간 리스크 질문은 예의 없고 뒤처진 질문처럼 느껴진다. 실무적으로 보면 이번 유형의 사기는 다음 5가지만 지켰어도 상당 부분 차단 가능했다. 법인 실체 교차 검증, 등기부 사업자 등록증뿐 아니라 주소 실제 확인, 현장 우편 회신, 임원 실명 역추적, 금융사법 기록, 감사보고서 원본 검토, 상표 로고 사용 동의 확인, 제3자 로고 상표는 원권자 서명 공문으로만 인정, 스크린샷 메일 캡처는 불허, 에스크로 조건부 집행, KPI 달성 지분 이전 IP 라이선스 등록 등 이행 조건 충족 시 분할 집행, 일괄 송금 금지, 관계 분리 원칙, 오래된 인연일수록 외부 자문, 법률회계 IP를 필수화, 친분과 계약은 다른 트랙에서 다룬다. 리허설 딜, 파일럿, 소규모로 시작해 실제 정산 사이클 1회전을 경험한 뒤 증액. 문서가 아닌 현금 흐름 경험을 신뢰의 기준으로 삼는다. 사기의 본질은 돈이 아니라 신뢰의 설계와 탈취다. 그래서 피해자는 단지 재산을 잃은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감각, 연예인에게는 창작과 협업의 토대를 함께 잃는다. 이 후유증이 길고 깊다. 2. 연예계 구조가 만든 신뢰의 맹점. 이 사건이 예견된 참사인 이유는 연예산업의 작동 원리 자체가 관계감정 중심이기 때문이다. 캐스팅, 제작, 스케줄, 협찬, 공동 마케팅이 속도와 타이밍을 생명으로 삼는 생태에서 모든 건을 변호사와 회계사의 풀 체크로 통과시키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 그래서 업계는 서로의 평판과 구두 약속에 높은 가치를 부여한다. 문제는 이 비공식 신뢰가 거래의 규모가 커지는 순간 법적 보호 능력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는 점이다. 한국 연예계는 오랜 기간 에이전시, 아티스트, 제작사, 서브벤더가 얽힌 다계층 하도급 구조 위에서 돌아왔다. 책임과 권리의 경계가 흐리고 지분 IP 정산 규정이 계약마다 제각각이다. 이런 환경에서는 다음과 같은 구조적 맹점이 반복된다. 책임의 분산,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중개, 실행은 외부라며 서로 떠넘긴다. 실체는 있으되 책임 주체가 흐려진다. IP 지분의 비정형성, 이름만 공동제작일 뿐 법적 정의 배분식이 문서로 명료하지 않다. 공동이라는 말은 심리적 동맹감을 주지만 법적 권리로 자동 전환되지 않는다. 현금 흐름 불투명성, 유통 플랫폼 정산 주기, 환차손, 세금 저작권 공제를 핑계로 숫자 지연이 상시화된다. 지연은 사기꾼의 가장 값싼 무기다. 평판 의존, 빈원 빈원가 했다더라 는 전원 기반 의사결정. 검증은 느리고 평판은 빠르다. 결국 서류보다 소문이 승한다. 전문가가 말한 감정 기반 신뢰 대 제도 기반 신뢰, 위 간극은 실제 실무에서 자금이 흘러가는 경로의 투명성으로 측정된다. 제도 기반 신뢰는 제3자 보증, 에스크로 보증보험, 외부 감사 risk disclosure로 구현되고, 감정 기반 신뢰는 관계 호칭 정서로 포장된다. 두 신뢰는 공존할 수 있지만 돈이 이동하는 순간에는 전자가 우선이어야 한다. 산업 차원의 처방은 세 갈래다. 표준계약과 강제 공시, 연예인 에이전시 투자사 간 표준 term sheet, 지분 IP 정산 에스크로 분쟁 관할을 의무화하고 일정 금액 이상 프로젝트는 외부 감사 리스크 공시를 붙인다. 업계형 실사, DD, 허브, 개별 연예인이 매번 다른 로펌 회계법인을 전속하기 어렵다면 조합협회 차원에서 단가표 체크리스트 제휴 네트워크를 만든다. 빠른 실사가 가능해야 현장성이 살아난다. 교육과 페널티, 아티스트와 매니저 교육 커리큘럼에 금융 IP 계약 literacy를 편성하고 로고 상표 무단 사용 허위 제휴 표기에는 플랫폼 페널티 형사 고발을 표준 대응으로 상향한다. 연예계의 신뢰는 사라져야 할 가치가 아니다. 오히려 제도로 감싸 보호해야 할 자산이다. 친분이 나쁜 게 아니라 친분만으로는 거액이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이 이번 사건이 남긴 냉정한 교훈이다. 결국 질문은 단순하다. 누구를 믿을 것인가? 가 아니라 무엇으로 믿음을 증명할 것인가? 그리고 그 답은 더 이상 호칭이나 분위기가 아니라 문서 절차 외부 검증이어야 한다. 3. 팬덤의 반응. 그를 욕하지 말자. 천록담의 고백이 공개된 이후 팬덤은 뜨겁게 분열됐다. 일부는 그가 너무 순진했다 고 비판했지만 대부분은 그를 위로했다. SNS에는 샵 천록담 밑줄 힘내요, 샵 믿음의 밑줄 대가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 상위에 올랐다. 한 일본 팬은 이렇게 썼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을 믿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가 속았다는 게 더 슬퍼요. 국제 팬 커뮤니티에서도 사건은 빠르게 번졌다. 영국 BBC의 온라인 칼럼은 천록담을 신뢰의 함정에 빠진 또 다른 글로벌 스타로 묘사하며 그의 사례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윤리적 경고음이라고 평가했다. 4. 연예산업의 회색지대, 사기꾼이 노리는 틈. 국제경제 분석가들은 이번 사건이 감정자산 기반 사기, EBA fraud, Emotion Based Asset Fraud, 의 전형이라고 지적한다. 사기꾼들은 스타의 명성과 팬심을 교묘히 이용해 투자 후원 콘텐츠 펀드 등의 이름으로 접근한다. 최근 3년간 한국에서 연예인 인플루언서가 관련된 금융사기 사건은 20건 이상, 피해액은 약 200억 원대로 추산된다. 천록담의 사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정교하고 가장 인간적인 배신의 형태를 띠고 있다. 한 수사관은 말했다. 이 사건의 본질은 돈이 아니라 신뢰의 조작입니다. 사기꾼들은 피해자에게서 돈보다 더 중요한 걸 빼앗아요. 사람을 믿는 마음이죠. 5. 침묵의 시간. 그리고 다시 무대 위로. 사건이 터진 뒤 천록담은 한동안 모든 방송과 활동을 중단했다. SNS에는 그가 머리를 숙인 채 걷는 사진이 떠돌았다.
하지만 지난달 그는 한 음악 프로그램에 조용히 복귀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제는 다시 노래하고 싶어요. 사람은 속을 수 있지만 목소리는 진실하니까요. 그의 말이 끝나자 객석에서는 눈물을 훔치는 팬들의 모습이 비쳤다. 그 순간 천록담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상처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증인으로 보였다. 6. 사기의 진실이 남긴 것. 국제사회의 시선에서 볼 때 이번 사건은 한국 연예산업의 투명성과 제도적 안전망에 대한 중요한 문제 제기다. 미국과 유럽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는 스타가 참여하는 모든 투자 행위에 대해 제3자 금융감사기관의 승인이 필수적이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여전히 사람 간의 약속, 이 계약보다 강하게 작용한다. 이제 필요한 것은 사람을 믿지 말라는 냉소가 아니라 믿음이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천록담의 고백은 단지 슬픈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연예산업이 감정에서 제도로, 관계에서 법으로 나아가야 할 시점임을 일깨운다. 에필로그, 그가 잃은 것과 되찾는 것. 천록담은 여전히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통장은 텅 비었지만 대신 새로운 가사가 생겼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조용히 말했다. 이제 돈이 아니라 믿음을 다시 배우고 있어요. 수억 원은 사라졌지만 그의 이야기 속에서 신뢰의 가치는 오히려 더 또렷해졌다. 국제기자 코멘트. 천록담의 사건은 한국 연예계의 고질적 문제, 감정에 의존한 비공식 신뢰를 세계가 목격하게 만든 계기다. 이제 연예산업은 누구를 믿을 것인가 에서 한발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